고1 11월 34번 보자. Some deep sea organisms, 일부 심해 생물들은 are known to use, 알려져 있는 거지. 뭐 뭐 뭐 하는 것으로, 아이고, 것을이 아니라 것으로 알려져 있다. be known 다음에 to 부정사 나오면 뭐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대. Bioluminescence, 그치? 생물 발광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대. Luminescence가 발광이니까, 그치? 생물 발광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As 뭐로서? Lure, 가짜 미끼야, 미끼. 미끼로서 그치? 뭐 하기 위해서? To attract prey, 먹이를 유혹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지. 끝나고 부사적용법이야. With a little glow imitating, 그치? 작은 빛을 가지고 imitating the movement, 그 움직임을 모방하고 있는 작은 빛이지. 뭐의 움직임이야? Of their favorite fish. 그들의 가장 좋아하는, 그지? 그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들이 먹기를 가장 좋아하는 그런 물고기의 움직임을 모방하는 그런 작은 빛으로, 빛을 가지고 먹이를 유혹하기 위해서 가짜 미끼로서 뭐합니다? Bioluminescence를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혹은 like fireflies, 뭐처럼? 반딧불처럼 as 뭐로서? Sexual attractant to find mates, 짝을 찾기 위해서. to부정사 여기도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지. 짝을 찾기 위해 성적인 어떤 유인물로서, 그치? 이거는 부사적용법이라고 하기도 그러고 형용사적용법으로 봐도 되겠네. 짝을 찾기 위한 그런 뭐 성적 유인물로서, 그치? 뭐 이것처럼 뭘 사용할 수 있습니다. Bioluminescence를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While 올라가서 내려가서 while there are many possible evolutionary theories, 뭐인 반면에, 그치? 뭐 이때 많은 가능성 있는 진화 이론들이 뭐에 대한? For the survival value of bioluminescence, 생물 발광의 생존 가, 뭐 가치에 대한, 생존 가치에 대한 많은 가능성 있는 진화 이론들이 있는 반면에, while이 반면에로 써야겠네. 있지만 어쨌든 one of the most fascinating, 그치? 그 가장 흥미로운, 여기서 누구 생략이야? Theories 생략이지. 당연히 누구 one of 뒤에는 항상 누구니까 복수명사니까 theories 생략인 거라고. 가장 흥미로운 그런 이론들 중에 하나는 is to create, 뭐 하는 것입니다. 만드는 것입니다. A cloak of invisibility.
그치? Cloak 하면 뭐야 이거? 망토야, 망토. 그치? 보이지 않는 것의 그런 망토를 만드는 것이래. The color of almost all bioluminescent molecules. 그 색깔인데 뭐에? 거의 모든 생물 발광 분자지. 분자들의 그 색깔은, 분자가 주어 아니야. 얘가 컬러가 주어니까 단수동사 is blue green입니다. 그 똑같은 색깔이에요. 뭐와? As the ocean above. 위쪽에서의 바다와 같은 the same A as B지. A와 같은 B, 그 색깔과 같은 뭐 ocean above, 바다 위층과 같은 색깔 in blue green입니다. 청록색이래. 어디 갔니? 어, 이거 B와 같은 A인데, sorry. B와 같은 A. Ocean blue와 같은 색깔. Sorry. 왜 A로 썼지? B와 같은 A야. B와 같은 A. 다음 밑으로 내려와서 by self glowing, 뭐 함으로써, by 뭐뭐 ing, 뭐뭐 함으로써, 자체 발광함으로써, blue green을 청록색으로 자체 발광함으로써 the creatures no longer, 더 이상 그 생물체들은 더 이상 뭐 하지 않는데 cast a shadow, 그림자를 드리우지 않습니다. 혹은 create, 만들지 않습니다. 동사 1, 2번. 실루엣을, 어떤 실루엣을 만들지 않습니다. 특히 뭐 할 때? viewed, 보여져질 때. 여기 누구? 주어와 비동사 생략이지. It is viewed from below, 아래쪽으로부터. 뭐에 대해서? The brighter waters above. 그치? 밝은 물에 더 밝은 물 위에, 밝은 물에 대해서, 위쪽에 더 밝은 물에 대해 아래쪽으로부터 보여져질 때 더 이상 그림자를 드리우거나 뭐 하지 않는다? 실루엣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Rather, 차라리 오히려 by glowing themselves, 그들 자신이 빛을 내므로써 they can blend, 그들은 섞일 수 있습니다. Into the sparkles, 그 sparkle이나 뭐 반짝임이나 reflections, 반사나 그리고 scattered blue-green glow, 뭐 분산되어진 청록색 그런 빛남 glow에 of sunlight or moonlight, 뭐에 햇빛이나 혹은 뭐 달빛의 그런 햇빛이나 달빛의 sparkles, reflections and scattered blue-green glow, 이런 것에 섞일 수 있습니다.
Thus, 따라서 they are most likely be likely지. 그들은 가장 뭐하고 있을 거다. Making 만들어내고 있는 중이래. 진행형. 그들 자신의 빛을 not 뭐가 아니라 not to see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not A but B가 되겠지. 얘는 to부정사의 뭐고 부사적용법의 목적들이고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but to be unseen 보여지지 않기 위해서 그들 자신만의 빛을 만들어내는 중일 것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번 가보자.